저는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좀 좋은 능력은 저는 암기 잘해요. 제 와이프는요, 손으로 하는 걸 되게 잘해요. 어, 뭐든 만드는 걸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우리 모두 다 어떤 한 가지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죠. 결국 초인이라는 건 뭔가? 때론 그것이 나를 포기하고 희생하는 구조라도 걸어가는 사람. 그것이 또 드라마 무빙이 또 엑스맨 같은 영화가 우리 가운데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신학 도움말 김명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새 유행했던, 유행하는 혹은 유행했던 드라마 무빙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 혹시 슈퍼히어로 영화 좋아하세요? 어, 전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엑스맨 그리고 어벤져스 저도 너무 좋아합니다. 아, 이런 얘기로 시작해보고 싶은데요. 만약에 초능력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싶으세요? 음... 어, 뭐 여러 가지 답이 가능했죠. 저는 늘 이런 생각하면 늘 똑같은 답인데, 아, 저는 다른 사람 마음 알고 싶어요. 음, 저한테 그 능력만 있다면 정말 멋진 <laughs> 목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성도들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예, 여러분 아마 각자 때로 그런 상상을 해본 적도 있지 않으실까요? 아, 드라마 무빙에 보면 주인공들은 각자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특이하게도 영화 엑스맨이랑 좀 비슷한데요. 그 능력에 대해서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요. 주인공은 어, 뭐 다 보셨겠죠? 어느 정도 이렇게 공중에 뜨는 능력이 있잖아요. 근데 그건 그 능력이라는 건 무거운 가방을 매일 들고 어떻게 보면 삶의 짐이라고 할까요? 그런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니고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치지만 낫는 능력이 있는 친구는 그 능력 때문에 계속 사람들과 관계를 피하고 이리저리 돌아다녀야 되는 삶을 사는 걸 보여줍니다. 예, 엑스맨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비슷하냐면 음, 어떤 능력은 있는데 그 능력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죠. 어쩌면 그 사람들의 꿈은 평범해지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라마 무빙도 또 영화 엑스맨도 이 긴 드라마 또 영화를 보면 자기 자신의 존재를 받아들이고 또 가족도 이러한 상황을 받아들인 것으로 어떻게 보면 영화가 또 드라마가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런 얘기 해보고 싶은데요. 어, 성경은 초능력자에 대해서 혹은 초능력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가, 뭐가 초능력인가, 뭐 그런 얘기를 잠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먼저 초능력, 아, 초인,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잠시 니체라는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초인, 영어로 슈퍼맨이잖아요. 그걸 독일어로 Übermensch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은 생각을 했던 건 니체라는 사람인 것 같아요. 니체라는 사람은 인간의 정신의 발달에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낙타입니다. 사막을 걸어가는 낙타를 한번 상상해 보시죠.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요. 근데 자기의 짐은 아니에요. 누가 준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어딘가를 향해 끝없이 걸어가야 되는 존재죠.
어, 이것이 인간의 최초의 정신의 모습이라고 니체는 말해요. 이 존재에게 가장 중요한 덕은 인내하는 겁니다. 어, 우리 청소년들 생각해보면 저는 딱 마음이 와닿아요. 왜 공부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뭐 누군가는 인내심이 있기 때문에 공부도 잘하고 뭐 자기가 원하는 어떤 목적을 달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냥 걸어가고 있는 거죠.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요. 근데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다큐멘터리 보면 사막을 묵묵하게 무거운 짐을 천천히 어, 지고 천천히 걸어가는 낙타의 모습이 멋있어 보이기도 하잖아요. 우린 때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멋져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의 단계는 사자입니다. 사막의 왕이 되고 싶어하는 거죠. 사자는 지금까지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의무를 다 거절해 보고 싶어요. 낙타의 삶이 해야만 한다의 삶이라면 사자의 삶은 할 수 있다. 사자의 계명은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계명을 가지고 살아가요. 과거의 모든 짐을 한번 다 거부해 버리는 거죠. 자, 니체가 생각하는 완성의 단계의 인간의 정신은 아이입니다. 그 모든 걸 망각하는 거예요. 무거웠던, 혹은 자신이 거부했던 짐마저 다 잊어버리고 모든 것을 새롭게 보는 시선이죠. 낙타의 인내도 사자의 용맹함도 다 벗어버리고 그 모든 것을 새롭게 보면서 삶을 놀이로 바라보는 겁니다. 어, 니체는 이런 사람을 초인이라고 해요. 모든 것을 새롭게 바라보고 새롭게 해석할 수 있는 사람, 그 무엇에도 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을 초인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왜 니체 얘기를 했냐면요. 바로 니체는 그 초인의 대표적인 예를 예수라고 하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능력 있으세요? 저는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좀 좋은 능력은 저는 암기 잘해요. 어, 제 와이프는요, 손으로 하는 걸 되게 잘해요. 어, 뭐든 만드는 걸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우리 모두 다 어떤 한 가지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런데 도대체 누가 초능력자인가, 누가 초인인가에 대해 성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얘기하는 것 같진 않아요. 니체와 좀 비슷합니다. 뭐냐면요, 세계는 예수를 왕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누가 봐도 왕으로 살면 좋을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는 자신의 새로운 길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분이시죠. 그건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건 예수님만 할 수 있었던, 예수님만 걸어갈 수 있었던 길이었습니다. 저는 드라마 무빙도 엑스맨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결국 초인이라는 건 뭔가? 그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때론 그것이 우리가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것일 수 있고요. 우리가 살던 세계와 과거는 그것이 틀렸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가운데 주어진 길이 있죠. 때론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선 예수님처럼 나의 삶을 희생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길을 걸어갔던 예수님, 바로 그런 사람들을 성경에선 초인, 영웅, 초능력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주신 능력이 다 각자 다를 수 있죠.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능력이 우리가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원하시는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아마 이 세상의 인구가 칠십억이라면 하나님은 칠십억의 이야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살라고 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당연히 걸어왔던 길 그냥 걸어가는 낙타 혹은 그걸 그냥 부정하는 사자가 아니라 내 삶을 하나님 안에서 다시 깨닫고 때론 그것이 나를 포기하고 희생하는 구조라도 걸어가는 사람, 자신의 삶을 받아들이고 걸어가고 있는 사람, 저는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초인, 초능력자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어떻게 살아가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살아가신다면 아마 여러분도 초능력자 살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것이 또 드라마 무빙이 또 엑스맨 같은 영화가 우리 가운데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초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얘기해 볼 거고요. 또다시 찾아오는 하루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분 그리고 저를 기대하며 안녕히 계세요.